할머니가 있네요.
할머니, 외할머니예요. 외할머니 안녕하세요.
외할머니, 외할머니 탈출을 해볼 거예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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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만해.
뭐 어쩔?
가자.
그래, 가자. 게임을 즐기세요.
오, 고양이 너무 귀엽다.
오, 귀여워.
만져볼까? 깨.
어, 뭐야? 그럼 얘는?
고양이가 이 피해 다니자.
어떡해. 고양이 구역을 안 지켰어.
잠깐만. 내가 지금 힘든데 여기 게임을 즐기래.
갑자기 노래가? 빨리 너 어디 있어?
응, 나 가고 있어.
뭐야, 너 왜 혼자 가? 어디지?
어,
이리와 같이 가!
빨리 와. 빨리 오라고.
알겠어. 진짜.
어, 사탕.
그냥 사탕이다. 아, 근데 이거 실 아님?
할머니가, 어, 실이야?
아, 실 같은데? 어, 갑자기 왜?
난 사탕인 줄.
아, 갑자기 노래가 들려.
얘 소파에서 좀, 어, 이거 미로인가?
어, 잠깐만, 여기 안에 뭐가 있어.
어, 이거 뭔데?
아, 나 이거 알아. 나 여기 알아. 봐봐.
진짜?
이거야.
아, 그래?
<laughs>
미로 아니었어?
어, 여기 바람 있어. 바람, 이거 독바람이야, 독바람.
아니야, 바다도 안 죽어. 어, 죽네.
봐봐.
나 이거 처음 알았어.
야, 나 여기. 유라야, 빨리 오라고. 안 오면 너 죽인다.
뭐?
<laughs>
무서워.
아, 뭐해!
어, 언니.
자도 될 것 같네.
어쩔 사람 죽었다.
빨리 오라고. 너도 죽잖아, 어차피. 빨리 와. 어, 그래.
왔다.
나 여기 알아. 봐봐.
뭔데, 이게? 오, 뭐야, 이거.
여기 와봐. 일로 와.
엄청 복잡해.
아닌데, 여기 아닌데? 여기야. 그 다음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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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니네? 일로 와. 다시, 여기, 나 따라와.
응,
여기, 여기. 봐봐, 나 바로 찾았지?
응.
짜잔! 내 말이 맞았지?
와!
대박이지?
응.
안녕하세요. 어, 뭐야.
난 모데였는데.
구독했어요? 구독 안 했어요? 빨리 구독하세요. 예?
맞아요. 오, 할머니!
어, 깜짝이야. 할머니 왜 여기 있어요?
바느질하고 있어. 이게 그거 바느질, 아이, 아파.
바느질. 오, 뭐야. 가위. 아, 가위 무섭다. 가위 왜 이렇게 커?
내가 잘라볼게. 오, 아무렇지도 않아.
그래?
응.
나 지금 1인칭이라고, 예, 나 지금 1인칭으로 하고 있어.
우후. 그래?
나 이제 1인칭 그만해야겠다.
나도 이렇게 해봐야지.
아니야, 1인칭 하지 마, 그냥 너는.
불편해?
아, 불편해.
그냥 가면 되지.
어.
오, 여기 조심.
아, 무서워.
빨리 와. 빨리.
알겠어. 나 무서워 죽겠단 말이야, 근데.
오, 아이, 아파.
응. 야, 용암이 있어. 할머니, 할머니. 어, 뭐야, 우리. 어, 뭐야, 고양이 사진이 왜 여기 있냐?
응, 어. 이거 초코 아니야, 초코?
어, 초코는 무슨.
얘 이름 초코야.
그래?
응.
아, 그렇네. 근데 할머니는 고양이를 많이 좋아하지.
맞아. 할머니 고양이 키워, 초코.
<laughs>
이름이 초코래.
어.
어, 이거 뭐야?
아! 오, 나 다 할 뻔.
이거 어려울 텐데.
오, 오, 통과.
오, 오, 나 여기 뭐 있는 줄 알았네.
아이, 아파.
어. <gasps> 야, 이거 어떡해.
<gasps> 이거,
야, 이거 우리 왜 삼촌이야?
맞아.
<laughs> 왜 삼촌?
왜 삼촌,
맨날 돈 100만 원씩이나 줬는데.
오, 꼬마면 언니 탈 수도 있어.
뭐야, 이거 작은 삼촌이잖아.
오, 진짜.
대박. 근데 외할머니가 작은 삼촌이랑 외삼촌을 싫어하긴 하지.
맞아. 막, 직장 서비스래.
맞아, 등짝, 아, 발음이.
이거.
맞아, 여기, 저 이거 해봤어, 저희.
그 다음에,
여기, 여기 아니야? 그 다음에 또 여기.
이거 맞아. 맞아. 우리 여기는 기억하지.
오, 진짜 재밌다. 오랜만에 하니까 더 재밌네.
아닌데? 어제 했던 것 같은데?
오랜만에 하나? 어제 했어? 어제 했어?
응.
맞다, 어제 했지?
또 하니까 되게 재밌네.
응. 또 하면 더 재밌는 법이지.
근데 맨 끝에 있던데? <laughs> 내가,
아니요. 아, 진짜 왜 자꾸 이런 게 나.
오호, 오, 떨어졌다.
무서워, 바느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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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다.
오, 뭐야.
맛있겠다. 엄냠냠냠. 나 따라와.
왜 이렇게 쿠키가 작아? 아!
예.
어떡해, 어떡해. 예.
아파.
할머니 입냄새 맡고 나 쓰러졌어.
나도, 오, 이빨 엄청 노래.
우와, 뭐야, 이빨 왜 이렇게 노래? 아, 진짜 더러워.
왜?
더러워, 진짜. 뭔.
이따가 똥 나올 것 같아.
그니까. 진짜 똥 나오면 어떡하지?
오, 그러게? 으, 아파.
<laughs> 똥구멍으로 우리가 들어가면.
우리 아프게 그 점프 점프 하자.
뭐야, 잠깐만, 이거. 작은 고무잖아! 이거 어떡해. 작은 고무!
할머니가 안 아프게 조심조심 가야 돼.
뭔 소리야. 지금, 어? 외할머니가 지금, 어? 지금, 어?
우리를 싫어하나?
아니, 우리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, 어? 지금, 어? 죽였어. 아! 까먹었어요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. 아, 여기야, 여기. 여기 아니야? 아, 여기야, 여기.
호호.
난 역시 천재. 오, 뭐야, 이게?
이게 뭐야? 오, 돈이다. 아닌가?
돈 아니야. 돈 아니야.
토마토인가?
<laughs> 뭔 소리야.
이게 뭐야?
우와! 이거는 위에 보고 해야지.
이거 뭔지 아시면,
위에! 위에 보고. 이거 위에 보고 해야 더 쉬워.
어? <laughs> 죽었다.
이걸 왜 죽어? 빨리 오라고! 유라, 나 보여?
안 보여. <laughs>
<laughs> 바로 앞에 있으면 나. 아, 바로 죽었네. <laughs>
아야.
아, 왜 이렇게 자꾸 죽어? 뭐가 어려워. 너 어제 다 했잖아.
나 이거 어제 쭉 가다가 떨어졌는데.
할머니, 뭐가 있는.
뼈. 언니, 깨물면서 와.
야, 여기.
똥, 똥, 뚜덩, 뚜덩, 뚜덩.
뭐야, 이거.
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네.
아, 똥 냄새 맡고 쓰러졌다.
나도.
뭐야? 뭐야, 저건. 왜 경찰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?
저기 다 우리 외할머니가 죽어. 아, 죽는.
외할머니가, 너네 가족을 다 죽였단다. 예?
네?
너희 엄마 아빠는 빼고.
헉, 이거 봐봐, 똥배.
예?
똥배.
할머니 왜 이렇게 살쪘어요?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. 뭐 어쩌라고? 짜증나 죽겠네.
와, 완전 얄밉게 생겼어.
할머니, 아, 외할머니, 잘 있으세요.
외할머니 가까이 보니까,
맨날, 돈도 안 주고 왜 한 100만 원 줘야지, 한 50만 원 주고.
외할머니 가까이 보니까 너무 얄밉게 생겼어.
그니까, 완전 못생겼어.
갈래.
눈도 작아.
안 털어줄 거야.
눈도 작아. 대박이지. <laughs>
겁나 얄밉.
왜? 이쁘잖아. 나 이쁘잖아. 내 캐릭터 이쁘잖아.
외계인.
니는 못생긴 게. 야, 일단 즐겨, 예!
내가 못생겼나요?
예. 맞아요.
똥.
근데, 우와, 유튜브다, 유튜브.
이거 우리 연락 해볼까? 다음 편에 만나요.
별로? 아, 다음 편 아니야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바이, 바이. 안녕.
안녕. 끄겠습니다.